안녕하세요. 책방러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벌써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오늘은 올해가 가기 전에 거리별 기록이랑 그리고 좋았던 점, 그리고 개선할 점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경포호수 뛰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어, 추워. 그럼 오 킬로미터부터 한번 가볼게요. 오 킬로미터 기록은 십팔 분 삼십 초, 킬로당 삼 분 사십이 초 페이스고요. 사실 그전에는 오 킬로미터를 뛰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한 십구 분 중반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 후로 계속 줄이면서 십팔 분 오십 초, 사십 초, 삼십 초까지 줄이게 되었고요. 내년에는 좀 더 보완해서 십칠 분대, 십칠 분 중반대까지 나오는 게 목표입니다. 다음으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는 삼십팔 분 오십일 초, 킬로당 삼 분 오십삼 초 페이스고요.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자주 좀 피해왔는데 마지막으로 잰 게 사 년 전이더라고요. 그때 기록이 한 사십 분 오십육 초? 그때에 비하면 한 이 분 정도 빨라진 기록을 보였습니다. 올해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내년에는 한 삼십칠 분 삼십 초 이내까지 노려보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하프. 하프 기록은 한 시간 이십육 분 오십이 초, 킬로당 사 분 팔 초 페이스네요. 하프 기록 찾아보니까 거의 오 년 전에 마지막으로 뛰었었는데 <laughs> 그때 기록이 한 시간 삼십일 분 삼십사 초였나? 그때 비하면 한 오 분 정도 좋아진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훈련한 양에 비하면 조금 아쉬운 결과였더라고요. 내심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까지는 못해서 많이 개선해야 될 것 같고요. 내년에는 대폭 줄여서 한 시간 이십일 분, 이십이 분까지 도달하는 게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풀, 풀 기록은 두둥 세 시간 십오 분. <laughs> 처음에 서브 쓰리 페이스로 가다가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때부터 힘이 빠져서 그저 계속 속도가 줄은 채로 골이 나게 되었는데요. 비록 이번에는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지만 이번 대회를 발판 삼아 내년에는 서브 쓰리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뭐니뭐니 해도 폼인 것 같아요. 사실 그전에는 뛰고 난 후에 항상 종아리가 붓고 딱딱해지고 그랬는데요. 일 년 동안 이제 상반신을 일직선으로 한다든지 허벅지 대퇴 근육이라든지 엉덩이 근육 신경 쓰고 착지점도 좀 더 신경 쓰다 보니까 점점 나아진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부하도 많이 적어지고. 사실 그렇게 부하가 오는 이유가 무릎부터 시작해서 그 아래 근육을 과도하게 쓴대 해서 이유가 있다 하는데요. 올 한 해는 자세 교정에 집중하면서 좀 더 편하게 달리기 하는 모습을 찾아낸 게 가장 큰 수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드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사십 분대라는 벽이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 십 킬로미터를 삼십 분, 삼십팔 분 정도 뛰면서 그 벽이 좀 허-, 허물어진 느낌이 들고요. 킬로당 삼 분대 페이스도 막 그렇게 무섭진 않다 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헤아릴 수 없이 많은데요. <laughs> 그 중에서 하나를 꼽자면은 근력 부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하면서 일 년 동안 한 십 킬로그램를 뺐는데요. 살이 빠진 건 좋지만 그만큼 이제 근력도 같이 빠진다는 걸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력이라든지 이제 지구력 싸움에서도 좀 많이 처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실제로 하프 마라톤이랑 풀마라톤 나갔을 때도 중반이나 중반 이후에 갑자기 힘이 떨어지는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요. 호흡은 괜찮은데, 호흡은 버틸만한데 힘이 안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이게 대체 왜 이러지? 하고 여러모로 살펴봤는데 일본의 어떤 육상부 출신의 유튜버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호흡은 괜찮은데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건 근지구력 부족 때문에 나타나는 거다 라고 해서 아, 내 문제는 거기 있다 라는 걸 알게 됐죠. 동계훈련 때는 이번에 좋았던 점은 좀 더 향상시켜 나가고 부족한 점은 보완해서 가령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그리고 조깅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개선해서 내년에는 좀 더 좋은 모습, 좋은 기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올해의 기록, 그리고 좋아진 점, 그리고 개선할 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은 조깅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에서 이만. 안녕.